날 웃음거리로 만들어? 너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아이, 그리밤님.
네네.
아니, 요새 이거 혼자 노신다는데 이건 또 뭐예요, 이거?
네.
가면은 또 뭡니까, 이거? 아니, 마치 그냥, 마스크랑 똑같이 생겨서 말이야. 얼굴만 보도 나오는 거.
아니, 저 본인의 얼굴을 보고 생각을 하세요. 얼굴을 보고.
누가 봐도 멋진걸요?
반갑습니다. 저는 법과 질서를 유지하는 노가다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분쟁의 소리가 듣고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원래 이런 다툼이 일어나면 승자를 가리는 법이죠. 저는 정정당당하게 싸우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냥 싸울 수 없는 노릇이죠. 무언가를 걸면 재밌을 것 같은데. 3판 2선승, 승자는 하루 동안 패자에게 디스코드 프로필 사진을 바꿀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고 승자가 정한 사람에게 정해준 멘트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럼 시작의 알림인 아센테를 외치시고 게임을 시작하여 주세요. 여기까지 저는 노가다였습니다.
저희 그냥 이참에 그냥, 누가 그냥 진짜 인싸인지 한번 가려보자고요, 예?
예, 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면 승자가 원하는 거 굴복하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가요, 가요. 가, 가, 그냥,
아니, 이게 무슨 인싸랑.
인싸랑 관련 있습니다. 되게 친구 많아 보이지 않습니까?
슉, 슉, 슉. 아싸, 빨리 해.
저 아싸 아니에요! 아! <laughs> 잠깐만.
좋아, 파란머리, 너가 패배했네. 인정하는가?
알겠습니다. 두 번째 판 가죠. 좀 하는데? 나는 뒤쪽에 하! 좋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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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
뭐야? 뭐야? 한 방에 더블?
아, 인싸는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고.
반칙은 안 돼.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파란머리 두 개 꽂아.
아, 저도 두 개 꽂으라고요? 아, 개불리하잖아요, 지금.
역시 공평해.
일단 하나
아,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두고 봐. <laughs> 마지막 나의 희망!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 해냈구만. 끝났어, 당신은. 끝났다고. 아! 인정합니까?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아싸는 어쩔 수 없다는 신의 결정이야. 그러면 라스트 게임.
좋아, 이제 각각 1점씩 얻었으니 다음 게임을 조금 바꿔보는 좋을 것 같은데. 그래, 파란머리
다음 게임은?
좋습니다.
자네 게임 한번 바꿔보도록 하지.
다음 게임은 도끼를 던지자고. 저게 바로 너가 인싸가 아니라는 너의 얼굴이 그려져 있어. 저 녀석을 맞춰서 제일 많이 맞추는 진짜 인싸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게임이야. 조심스럽게. 아!
아, 참. 어? 이거 안 던져봤어? 어릴 때? 자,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당신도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 오! 오! <laughs> 아, 이 게임 낙승이구만. 별것도 없구만.
빨간 콩나물, 너가 패배다.
우와, 이겼다. 그래, 이렇다니까. 결과는 어차피 뻔했어.
나 아까 내가 말했던 내용 기억하지? 빨간 콩나물, 디코 프로필 바꿀 준비.
디코 프사 바꿀 준비해.
뭐라고요?
그리고 승부를 난 것 같으니 난 여기서 나가봐야겠어.
감사합니다, 신님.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맨날 그냥 혼자서 놀고 그런 가면이나 쓰고 있으니까 친구가 없는 거야. 아! 왜? 지금 무기만 들고 있습니다요? 어? 뭐야?
아, 웃음거리로 만들어? 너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에? 안 돼! 안 돼! 그런 거 치워! 치워, 잠깐만! 치워! 잠깐, 우리 얘기를 하자. 잠깐, 우리 얘기를 하자. <laughs> 잠깐! 안 돼! 아! 아!
죽어!
아! 아!
아, 이걸로 너도 나와 똑같이 됐어. 너도 아싸지?
결국 벌칙을 수행하게 된 크리밥하지만 그는 돈으로 뇌물을 바치게 되며 판도링은 돈에 굴복하고 마는데.